도 지금 마운드에서 오늘 아, 왼쪽인데요. 잘 맞았어요. 그리고 담장 담장을 넘겨버립니다. 신본기 쫓아가는 점수 롯데가 이제야
잡아닥친 타구가 멀리 갑니다. 담장을 넘어갔어요. 신본기의 석점 홈런.
구원 싸움에서 나중에 결정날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에요.
예.
신본기 어. 타구가 멀리 갑니다. 높게 떠서 날아가는 타구는 담장을 넘었습니다.
왼쪽 무릎 부분에 신본기의 타구입니다. 센터 쪽으로 중견수 뒤로 뛰고 있습니다. 이용규 뒤로 뒤로 담장 근처 담장 넘어갑니다.
어,
신본기의 잡아당깁니다. 왼쪽에 큰 타구 좌익수 뒤로 담장 쪽 넘어갑니다. 신본기 투런 홈런.
이제 육 구째를 맞게 되고요. 왼쪽으로 걷어 올렸습니다. 멀리 가는 타구 좌중간 담장 역전 투런 신본기.
폈습니다. 사 대 일 롯데 자이언츠입니다. 자, 그리고 신본기의 타구, 신본기의 타구, 타구 넘어갑니다. 연속 타자 홈런. 채태인에 이어서 이제 신본기까지.
투 and one. 신본기의 타구 좌중간 중견수 뒤로 뻗어갑니다. 중견수 포기. 타구는 담장 밖으로 넘었습니다.
반드시 이 카운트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될 거예요.
오 구째를 받아 올렸고 왼쪽에 높게 떠오른 타구. 이 타구의 종착지는 담장 밖.
좋은 의미로 지저분한 의미인 거죠.
그렇죠.
예.
네, 타자들이 공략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어렵다. 쓰리 and one입니다. 좌측입니다. 좌중간 쪽. 좌중간 쪽. 담장 넘어갑니다. 신본기. 신본기의 시즌 십 호 홈런입니다.
신본기의 타구 이번에도 멀리 뻗어갑니다. 오른쪽 담장 근처로 담장 넘어갔어요. Back-to-back 홈런.